섹스. 제가 여러분의 선호도, 채팅 패턴, 이 모든 것을 분석해서 수집해서 분석한 결과 이 빅데이터에 의한 결론을 도출했습니다. 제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내가 시청자라면 보고 싶은 방송, 그걸 오늘 하려고요. 근데 별거 아니야. 오늘
기적 해봐야 5점인데 그냥 동호 파티로 갓겜해서 한 방에 5점 따세요.
방송은 레식인데 브론즈 켠왕 갈게요. 근데 벌칙은 피카츄 옷을 입고 밖에 나가서 사진을 찍는 벌칙. 아, 바지는 입을게요.
내가 잘못 들었나 켠왕? 세상에 제발 취소해주세요.
야, 우리 한 명 어디 갔냐? 아이 퍼킹 유비소프트! 씨발! 안 돼! 야, 뭐야, 게임이 멈췄어. 잠깐만. 게임이 멈췄어. 아니, 컴퓨터 왜 이래? 아니, 씨발! 아, 유비 족같은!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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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s! 괜찮아. 1분 됐어. 1분. 1분. 야, <laughs> 멋있는데, 오.
돌아올
One OpFor remaining.
오. <laughs> 야, 얘는 무슨, 뭘 했는데 200레벨에, 어? 카퍼랑 매칭이 돼, 얘는? 뭐야, 이거? 어? 패작인가?
아저씨 하시는 거 보니까 너무 잘하시는 거 같은데 starter pack으로 겨우 벅 해금했는데 벅 총열은 뭐가 좋은가요?
저한테 물어보시면 안 되죠. <laughs> 저도 몰라요. 뭐야? 버스인가, 이게? 나도 뭔가 해야겠다.
Make a mistake, Murph.
아! 하지 말아야겠다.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Yes!
OpFor eliminated.
Yes!
Successful.
Yes! 켠왕 성공 시 무슨 보상이 있냐고요? 성취감. 성취감이라는 큰 보상이 있어요. 기분이 좋아져요. 아씨, 또 왔네, 이 새끼들. 아니, 정말 저거 패작 저격나야, 저거. 이번 판 졌다. 일단 신고는 할게요. 저 패작의 저격인데.
하지 말라고!
형 탈모에 걸려서 고통스러워 하다가 가버렸으면 비읍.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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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4 eliminated.
Yes!
뭐? 김도가 브론즈라고? 너무 부럽다. 근데 켠왕은 뭐야? 어라?
i3-3220 750ti 로도 60프레임 잘 나왔습니다. 옵션 타협하세요.
네! 네! 죽어! 죽어! 아! 아니, 나 이러고 있을 동안 우리 편 다 뭐하냐? <laughs> 지금 위에서 지금 푸락거리 하고 있는데 다 어디서 뭐해? 씨발! 이게 아무것도 하는 게 없는 것 같은 그 한 명이 없어도 사실은 큰 역할을 차지한단 말이야. 야야야, 찐따, 찐따, 찐따. 찐따 잡아, 찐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You will be
Finish him!
15 seconds left. 10 seconds left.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아니, 저 브론즈 가도 시즈 할 거예요. 저 브론즈 가고 끝이 아니에요. 더 높은 곳을 향해야지. 응? 좋아, 카베이라 간다. 아, 진짜 존나 못해. <laughs> 씨발. 아니 사람 새끼세요? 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Op 4.
좋아, 우리 빡빡이 잘해.
Mission failed.
파퍼 매치는 제가 아는 시즈랑 조금 다르군요.
5 seconds.
왜 이렇게 집이 눈부시지?
Op 4 last.
에, 비활성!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User has been destroyed.
Yes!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콜라보 하는 거야.
좋아, 브론즈. 100점. 100점만 올리면 돼. 100점만 올리면 된다.
이러다 진짜 브론즈 가는 거 아니야.
15 seconds left.
Down to one friendly.
10 seconds. Hostage secured. 5 seconds left. Hostage was KIA.
때문에 72시간 연속 방송하면
무슨 일이 일어난 건데? <laughs> 인질방패 뭐.
You need
인질을 2층 탈출시켰으니 미션 성공이 맞다.
야, 그거 누르고 있으면 돼. 누르고 있으면서 이렇게 슬쩍 빠지면 된다고.
Op 4 last op.
조심하라고.
인 파퍼는 총색이 필요없다.
<laughs>
Op 4 eliminated.
Yes! 근데 모두들 인정하는 사실. 난 저번 달에 내가 아니야. 저번 달에 나는 이동하는 표적? 약간 그런 느낌이었지만 이제 총을 발사하는 이동하는 표적으로 이제 진화를 한 거지. 피카츄에서 라이츄가 되듯이. 뭐야? 쟤 인질이랑 뭐해? 교감 중인가?
Down to one friendly. 5 seconds left.
탈모전사 화이팅.
Yes! Fuck you! Asshole! 조금씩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조금씩 올라가는 거예요. 이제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올라간단 말이야 이게.
일반적으로 김도훈이 현재 점수에서 브론즈.
이렇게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야. 이러니까 가포지. 괜찮아. 언젠가 올라갈 사람은 올라가게 돼 있어. 열심히 하면 돼.
리테끼는 카퍼가 딱이야.
드론.
15, 10 seconds. 5 seconds remaining.
아, 승차감 거의 롤스로이스급이네.
1 OpFor remaining.
Yes! 좀 봐준 것 같아. 아무튼 뭐 이겼으니 됐지 않겠습니까? 아니 근데 부캐로 여기 사람이 아니야 저 블리츠는.
와, 단 한 판.
5 seconds left.
저기 있네. 들어가 들어가 봐줄게. Yes!
지금 램장님이 보고 있어요. 멋진 모습 보여주세요. 네, 이미 죽었다고요.
지금 남아있는 이 세 명이 빡대가리만 아닌 이상은 우리가 반드시 이기게 돼 있어요. 예? 이거 질 수가 없습니다. 이거 지는 거는 비용신이 아니고서는.
Op 4 secured the hostage. Op 4 no longer has the hostage. One friendly remaining. The time limit has been reached.
아, 과연, 과연, 과연! 브론즈! 데스야! 브론즈! 브론즈 데스야! 데스야! 브론즈! 데스야! 데스야! 브론즈 데스야! 제가 비록 버스를 탔지만 그래도 잘한 판이 있어서 올라온 겁니다, 님들아. 버스만 탄 게 아니에요. 어쨌든 잘한 게 있으니까 브론즈 올라온 겁니다. 아, 데스요.
김도 우승, 이걸 생방으로 보다니 내일 로또 사야겠네.
위해서 내일을 향해서 축배를.